이 건물을 이렇게 바꿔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등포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실제로 저희 당사랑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쪽 타일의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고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주변을 보시면 입지가 상당히 나쁘지 않은데요. 이전에 완공된 케이엔케이 지식산업센터와 더불어 케이티 리마크빌까지 완공되면서 이 주변 여건이 상당히 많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번에 저희가 착공 예정인 건물로 대지 면적이 육십육 평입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 건물로 이번에 팔 인승 엘리베이터가 신설로 들어가고요. 총 연면적은 이백오십일 평 정도 됩니다. 꽤 작지 않은 규모인데요. 이 건물을 보시면 마치 대로변에 있는 건물처럼 보이시지만 에이요, 대로변인 것 같은 대로변 아닌 대로변 건물. 앞에 이렇게 단층짜리 건물들이 대로를 감싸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 때문인지 주변 여건에 비해서 임대 상황이 썩 좋지 않았는데, 영등포에는 이러한 단층짜리 건물들이 많아서 건물의 가장 수익이 좋은 일 층 임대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죠. 여기가 서울특별시 도시계획 조례에 따라 이 건물 앞에 위치한 단층 건물들이 철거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건물 측에서는 이런 큰 그림이 있으셨던 거죠. 공사비는 약 육억 오천 정도, 임대료는 기존의 건물 리모델링 전과 비교해서 약 이백만 원 정도 상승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평당가로 보면 기존 건물 매입 당시에 평당 삼천만 원 정도에 매입을 하셨는데 현재 주변 거래 사례로 볼 때 평당 육천 이상의 거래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건물 매입 당시보다 약 두 배 이상의 건물의 가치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건물 측에서는 공실 때문에 걱정도 많으셨겠지만 공실 해결, 수익성 개선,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겠죠? 본격적으로 리모델링 계획을 살펴볼게요. 이쪽으로 가보시죠. 여기 일 층에 보시면 지금 기계식 주차기가 설치되어 있죠. 이게 지하까지 끌어다 줘서 지하에 세대의 주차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완전히 없앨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부분이 뻥 뚫리면서 필로티 구조를 띠게 될 거고요. 그 공간에 일 층에 자주식으로 주차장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지하에 주차장으로 쓰이던 공간은 근생 공간으로 탈바꿈 될 거고요. 요즘 리모델링 할 때 기계식 주차기를 많이 빼는 추세입니다. 참고해 주세요. 공용부로 들어가 보시죠. 지금 보시면 관리실이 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이 부분이 팔 인승 엘리베이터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외관은요, 기존에 보시면 영등포에서 특히나 많이 보이는 외관이죠. 쪽타일 구조의 노후된 건물인데 이걸 저희는 깔끔한 통유리와 함께 화이트톤의 건물로 탈바꿈 시킬 예정입니다. 공용부 창은 브라운 계열의 칙칙한 엣지 곡률의 노후화된 창을 커튼월 방식으로 시원하게 만들 거고요. 상층 부분에 영농쌓기 디자인이 들어갈 거고, 여기도 역시 영농쌓기가, 제가 예전에 블록 쌓기 다리 오늘 이렇게 영등포에 나와서 공사 예정인 현장이 이렇게 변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일 층 부분이 어떻게 변할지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에이요, 대로변인 것 같은 대로변 아닌 대로변 건물.